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폭등 시작한 천 퍼센트 성장 가능성 양자컴퓨터 유망주 탑 파이브 IONQ와 리게티 컴퓨팅을 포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양자 컴퓨팅 시장에 대한 전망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다. 이십오 조에서 오백 조까지 시장이 성장할 것이다. 그래서 이십 배 이상 시장이 성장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백 배 올라갈 수 있는 양자 컴퓨터 유망주 다섯 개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IONQ입니다. IONQ는 전체 구간 동안 오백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지금 현재 주식 가격이 한 주당 칠십 달러 정도, 시가총액이 이십이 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애저 클라우드, 구글 클라우드 이런 데서다가 양자 컴퓨터를 탑재시켜 갖고, 그 다음에 최근에 시도하는 것이 에이아이, 엔비디아와 아스트라제네카 협력해서 새로운 제약에다가 개발하는 거, 그리고 대형 언어 모델에다가 quantum fine tuning 모델 이런 쪽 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도까지 최대 physical qubit는 이백만 개까지, logical qubit는 팔만 개까지 구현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경쟁사들과 대비를 해서도 굉장히 logical qubit 숫자가 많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는 것이 quantum key, quantum 보안, 양자 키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양자 컴퓨터로 인해서 기존의 암호 체계가 무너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기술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보안 시스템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또 IONQ는 거기에 더불어서 다른 양자 컴퓨터 기업 대비해서도 단가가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거, 삼십 배 이상 저렴한 코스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양자 컴퓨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차세대 지피유 반도체 같은 형태를 뛰어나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큐피오와 큐피유를 연결하는 기술, 그리고 대형 데이터 센터 규모의 양자 컴퓨터 시스템 구축을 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 사십 배 이상 빠르고 이십 배 이상 에너지 소모가 적고 백칠십 배 이상 더 효율적인 그런 양자 컴퓨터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다. 그래서 퀀티넘이나 퀀티넘, 그다음 아이비엠 이런 피에스아이 퀀텀과 비교를 해서도 굉장히 우리가 뛰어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description 뭐 이런, 이런 쪽으로 해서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벤치마킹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고, 특별히 기관 수급이 이천이십오 년도 이 분기 쪽 때 굉장히 좋게 들어왔어요. 한 사 조 정도 들어왔는데, 그 수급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이제 최근에 주식의 가격이 뚫고 올라오고 있다. 특별히 유월달 이후로 이제 구월에 최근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루 만에 몇 조씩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수급을 바탕으로 했을 때는 이 팔십 달러 구간대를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추가 상승 여력이 뭐 삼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초장기 투자 시 이제 현 시점 대비해서 열 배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런 주식이다라는 거. 다음으로 말씀드릴 게 바로 리제티 컴퓨팅입니다. 리제티 컴퓨팅은 현재 삼십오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지난 오 일 동안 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고 있고, 시가총액 십일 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초전도체 방식의 세피우스 삼십육 큐비트짜리 양자 컴퓨터 칩을 출시를 했고, 이 칩은 무-, 일단은 chiplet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 칩을 부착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기술력에 대해서 시장이 주목하고 있고, 백 큐비트 이상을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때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이제 백팔 큐비트까지 가는데도 에러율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더 좋은 구간 가운데 진입하고 있다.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미국 고등국방연구원 나사 그리고 아마존 웹 서비스 애저 클라우드에 탑재가 돼서 사용되고 있고, 미국 공군연구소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육천 밀리언에서 이제 일 점 사 밀리언까지 수급이 이제 팔천억 정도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들어온 건데, 이 기관 수급이 지금 육, 칠월 달 이후에 대폭적으로 집중이 됐고, 네, 시월 달에도 이제 새롭게 수급이 열리고 있다. 그래서 수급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다른 양자 컴퓨터 비교했을 때 가장 좋은 폭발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오십 달러까지를 한번 시험해 보러 갈 수가 있다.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열 배 이상 볼 수 있는 이 초전도체 방식의 양자 컴퓨터 개발하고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기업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디웨이브 시스템입니다. 여기는 삼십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지난 육 개월 동안 삼백 퍼센트 올랐고 시가총액 십조 정도를 달성을 했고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세대 사천사백 큐비트 이상의 annealing 방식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패터슨 푸드그룹, 도코모, 베이스, 그리고 마스터카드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양자 에이아이 머신러닝 전용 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를 사용해서 머신러닝을 할 수 있는 그런 거 개발하고 있다. 그리고 에너지 기업에다가도 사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산업 분야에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사실. 마지막으로 이제 미국 방산 국방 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양자 컴퓨터 기업으로서 이렇게 인정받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분기 매출이 삼십억까지 사십이 퍼센트 올라왔고 반기 매출은 백팔십억 정도로 어 이제 전 반기 대비해서 삼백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 캐시 포지션이 팔천억 정도가 되고 있다. 그로스 마진이 무려 팔십칠 퍼센트, 어, 굉장히 높게 의도적으로 그렇게 유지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수급이 이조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기관 수급적인 면에 있어서는 기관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식이라 보고 있고요. 뱅가드, 블랙록, 그다음에 이제 모건스탠리에서 투자를 해주고 있다. 굉장히 수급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근데 이제 역대 수급으로 봤을 때는 이번에 들어온 수급이 막 그렇게 강력하다라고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이 기업은 삼십 달러에서 뭐 삼십오 달러를 넘기기 힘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는데, 어쨌든 지금도 순매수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을 수 있다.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열 배까지 볼 수 있는 성장 가능성이 있는 기업이라는 사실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Quantum Computing입니다. 퀀텀 컴퓨팅은 이십 달러. 전체 기간상으로 봤을 때는 육천오백 퍼센트 정도의 전설적인 수익률, 시가총액이 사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광학 방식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데 칩셋 하나에서 양자 전용 machine learning 플랫폼을 구현하고 있다. Photonic Intelligent Unit이라는 거 있고 Quantum Processing Unit 두 개의 축을 가지고 양자 컴퓨터를 적용을 하고 있는데 뭐 spiking 모델 이런 거, 뭐 neural 모델 이런 것들을 구현을 하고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Dirac 쓰리 entropy quantum 컴퓨터를 만들고 있는데 소비 전력 팔십 와트 미만이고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 형태로 rack mounted로 가고 있다. 그래서 intelligent, 뭐 에너지, defense, automotive, finance, insurance, government, 에너지 다 이제 모든 분야에 사용할 수 있고 미국 국립표준연구원으로부터 박막 리튬 niobate 집적 회로의 설계 및 제작 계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이 광학 컴퓨터가 미국 기술의 표준이 될 수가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최근 수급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서 이 분기 넘어갈 때 이제 수급이 일조 가까운 수급이 들어왔고요. 그래서 어, 뱅가드와 블랙록, 안슨 펀드 같은 곳에서 뭐 삼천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 이렇게 늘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기관적인 수급에 있어서는 강력하다. 구월 달부터 이렇게 수급이 대량으로 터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전 분기 대비했을 때도 수급이 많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십삼 달러를 아마 넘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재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이제 강력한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십 배 이상까지 볼 수 있는 광학 방식의 양자 컴퓨터 기업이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SEALSQ입니다. SEALSQ는 사 점 사 달러, 지난해 구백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있고 영 점 사 달러에서 이제 사 점 삼일 달러로 이제 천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시가총액 오천억 정도 되는 기업이고요. 이 기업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Quantum Resistant Secure Chip이라고 해서 이제 양자 아, 보안 칩을 만들고 있다. 양자를 보안 칩 만들고 있고, 그다음 인증과 이런 부분에 원래 이렇게 좀 어, 하던 기업에 가닥 있는 기업이고, 미국 표준 국립연구원에서 채택한 ASIC design, wafer fabrication, 뭐 chip design, wafer test, chip packaging, final test 이런 것까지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양자 전용의 RISC five 칩을 만들고 있다. 그래서 어디에다 사용될 수 있겠냐 봤을 때는 자동차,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보안이 필요하죠. 자동차 시스템도 전자로 이제 되고 있는데 자동차 쪽에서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다음 계속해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 다른 시장으로 확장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부킹이 팔십 퍼센트 늘었고 파이프라인은 구백삼십억 정도 있고 계속해서 프로젝트들 늘어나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어, 수급이 얼마나 들어왔냐? 이천억 가까이가 들어왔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오천억짜리 기업이니까 다른 기업 대비했을 때 이제 굉장히 많은 수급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삼천 퍼센트씩 늘린 그런 기업도 기관도 있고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차트를 봤을 때는 이제 구 달러를 돌파했을 때까지 어마어마한 이제 매 수급이 들어왔었죠. 그래서 뭐 조 단위의 수급이 일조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이제 하루 만에 들어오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죠. 일조도 아니고 막 이조까지 들어왔는데 그때보다는 지금 그 시점을 봤을 땐 지금의 이제 수급이 그렇게 대량 수급이 터진 건 아니지만 일단은 상승 추세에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이전 시즌 구 달러를 테스트할 수 있겠는가, 백 퍼센트를 볼 수 있겠는가에 따라서는 이제 수급의 추가적인 이제 움직임 확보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 아직까지는 그런 단서가 살짝 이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추세 가운데 있다. 그리고 열 배 이상 볼 수 있는 성장 가능성이 있냐? 양자 보안에 관련해서는 이 기업도 굉장히 주목할 만한, 어, 그런 기업이 될 수 있겠다라고 강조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폭등 시작, 천 퍼센트 성장 가능성 양자 컴퓨터 유망주 탑 파이브 IONQ와 알, 리게티 컴퓨터를 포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양자 컴퓨터는 이제 일단 열 배는 올랐죠. 이제 열 배는 영상 올린 시점으로부터 열 배 올랐고, 앞으로 또 열 배가 올라서 백 배가 오를 수 있겠는가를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건데, 백 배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양자 컴퓨터는 그만큼 포텐셜이 있는 분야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분야에서 우리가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는 이제 뭐 수급과 실적, 그다음 기술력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 이제 일 인자가 될 것인가는 뭐 예단하기 힘들다. 우리 다섯 개 정도를 이제 보고 있는데, 뭐 한 개라도 제대로 된 기업 잡게 된다면은, 어, 대박을 터뜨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일단은 뭐 IONQ와 리게티 컴퓨팅 정도를 좀 우수한 후보 정도로 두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눌러주시고요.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양자 컴퓨터 소식을 다루면서 새로운 기술, 로드맵의 성취 과정 이런 것들을 함께하면서, 어, 백 배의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투자에 대한 조언이 아니라 참고용으로만 사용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투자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